오늘은 제피 열매 수확 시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따온 초피 열매인데 아직 좀 시기가 일러요. 뭐 최소한 7월 한 20일 이후에 따는 게 좋은데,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7월 말이 가장 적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농가마다 재배하는 경우에는 틀리기 때문에 내 밭에서 열매가 붉어지기 시작한 나무가 생겼다. 그때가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그리고 씨앗이 덜 연걸었을 때가 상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피는 씨앗이 덜 연걸었기도 했지만 아직까지 물 함량이 많아, 수분 함량이 많아서 사실은 1kg가 지금 뭐 한 1.5kg 양 되는 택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더 키웠을 때는 1.5kg 정도 되는데 1kg 해서 가져왔네요. 그래서 이 따지 마시라고. 향은 어느 정도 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깊은 향이 덜 뱄다. 그래서 가격도 덜 받는다. 그러니까 농가의 손해죠. 그래서 올해는 특히 계속 덥고 가물었잖아요. 이렇게 길게 더위가 계속되고 가물면 사실 식물이 생장을 하다가 좀 멈칫하거든요. 그러면 익을 것 같지만, 뭐 햇빛이 강하다고 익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올해 제피가 예년에 비해서, 작년에 비해서 한 열흘 내지 보름까지도 늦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7월 20일, 적어도 7월 20일 이후에 수확을 하십시오. 그래야 농가에 이득이 됩니다. 그리고 상품이 돼요. 그리고 8월 말, 뭐 9월 초, 10월 달까지도 수확을 하긴 하는데 좀 늦게 하면 이제 붉은 제피를 따게 되면 아무래도 대량으로 공급받는 데에서는 좀 선호를 덜해요. 가격이 저렴해지죠. 그래서 내 밭에서 제피가 붉어지기 시작하는, 참 첫 나무가 붉어지기 시작하는 그때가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간다. 그때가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되고 제피 품질도 가장 우수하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번에도 저희가 그 제피 묘목을 공급하고 또 재배하시는 분들한테도 판매할 때, 묘목을 판매할 때 말씀을 그렇게 드렸는데, 누누이 드렸는데 계속 전화가 오세요. 지금 따면 되느냐 하고 막 6월 달부터 전화가 옵니다. 옆집에서 따니까. 그러나 이제 옆집에 따가지고 3만원 받을 거를 이제 뭐 15,000원, 뭐 2만원도 안 되게 받고 이러니까 남들 따라 하지 마시고, 묘목 키우시는 분들은 내 밭에서 내 제피 열매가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갈 때가 적기다. 그리고 내 농가 소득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. 30% 이상 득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푸른 제피를 따오시면 안 돼요. 그렇다고 이제 지금 이제 살짝 누른 빛이 돌잖아요. 요게 약간 붉은 빛이 살짝 돌 때, 그럴 때에 따시면 이렇게 거친 제피의 톡 쏘는 맛은 덜하지만 전체적인 풍미, 깊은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제피를 대량으로 쓰시는 분들, 또 추어탕집에서 맛을 내야 될 경우에도 7월 한 20일 이후에서 30일 사이, 그 사이에 따는 게 가장 선호한다. 말리면 약간 갈빛이 돌지만 그래도 푸른빛이 많이 들 때, 그때가 가장 품질이 좋은 때입니다. 제피목을 공부했더니 이제 어떤 분들은 뭐 다 살았다고 막 좋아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러다가 조금 방심해서 한 1, 2년 또 관리를 부실하게 하면 또 뭐 1, 20% 죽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실제적으로 뭐 심어놓고 아무 관리도 안 하시는 분들 뭐 40% 죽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막 방송을 하는데, 유튜버는 사실은 좀 객관적인 정보 매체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어요. 뭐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사실은 제 주관적인 그런 해석이죠. 그러니까 잘 걸러서 들으셔야 됩니다. 나무를 심고 뭐 40%가 죽었다, 50%가 죽었다 하시는 분들 관리 안 하시는 <laughs> 분들이에요. 자기가 이제 농장 관리를 잘 하고 풀 관리, 그 다음에 물 관리, 그 다음에 병충 관리 이렇게 잘 하시면 많이 죽어야 한 10% 내외 이렇게, 또 더 많이 잡아도 뭐 20% 내외 이렇게 죽을 수 있어요. 묘목이라는 것이. 그리고 특히 이제 천근성 묘목들은 뿌리가 이제 이렇게 좀 밭 위로 이렇게 좀 올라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배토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사이에 또 밟아주기도 하고, 그래야 월동도 잘하고, 또 가뭄, <clears throat> 봄 가뭄이나 가을 가뭄 이럴 때 가뭄 시기에는 물을 충분히 줘서 물 공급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잘 안 죽이고 아주 잘 키울 수 있어요. 근데 유튜브 믿고, 아, 제피나무는 뭐 심었더니 40% 50% 다 죽고 막 그렇더라 하시는 분들 다 구라합니다. <laughs> 뭐 그게 또 사실일 수도 있는데 관리 부실이 또 많아요. 예, 병충이라든지 뭐 물 관리, 그 다음에 동해 관리, 이런 관리 부분들이 많이 좌우가 되니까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얼마나 정성을 쏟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제피를 따오시는 분들, 제가 가능하면은 작년부터 이제 지금 따오시면 안 됩니다. 전화 오면은 뭐 보름 있다가 따세요, 한 달 있다 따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뭐 산에 있는 거 내가 안 따면 뺏기니까 <laughs> 그렇게 따오시는 분들이에요. 이 제피도 상당히 알도 건실하고 한데, 이제 저걸 말릴 때, 건조시킬 때 어떻게 하느냐, 저희는 이거를 수집을 해서 대량으로 해서 말릴 때는 하루 정도는 이렇게 좀 상온에 둬요. 하루 정도는 좀 약간 뭐 물기라 그럴까? 물기를 살짝 말리는 선에서 하루 정도는 상온에 널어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건조기에 넣어 가지고 한 40, 한 2, 3도, 45도 이 정도 선에서 양에 따라서 또 제피 상품에 따라서 한 45도 내외 이렇게 해서 온도를 맞추고 중간중간에 점검을 하면서 한 2, 3일 건조기를 가동을 시켜서 딱 꺼내면 완전 건조가 일어나서 보관할 때 곰팡이 안 쓸고 또 향도 그대로 머금고 있어요. 색상도 잘 나오고 향도 그대로 머금고 그렇게 말리는 게 상품입니다. 그래서 말린 다음에는 또 약간의 볕을 씌워요. 그 다음에 완전히 식었다 할 때에 이제 그거를 비닐에 딱 넣어요. 비닐에 넣어서 묶어 가지고 또 습포제도 넣고 해서 딱 묶어 가지고 습도가 다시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해서 보관을 해서 좋은 창고에 넣어두고 1년 연중 공장이나 기업체 그리고 체인점, 그 다음에 추어탕 식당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이렇게 푸르게 들어온 제피들은 우리가 냉동을 해가지고 생제피를 갈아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급도 하고 있는데 뭐 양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건조를 해야 아무래도 향을 최대한 잘 보존할 수 있으니까 건조를 해서 잘 건조를 해서 좋은 창고에 보관해서 배송을 합니다. 지금 이제 오늘이 6월 22일이니까 아직은 이 밭에서는 아직 좀 이르고 7월 적어도 한 7월 20일 정도까지 한 보름이나 20일 있다가 따시는 게 맞아요. 오늘은 제피 열매의 수확 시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건조 방법, 그 다음에 상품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거창송이농산이었습니다.